내가 왕이다. 안녕하세요. 대한민국 제7공화국으로 선거관리위원회를 생각해 보겠습니다. 대한민국 문재인 정권은 망합니다. 문재인은 죽습니다. 그 일당들은 다 망하게 돼 있습니다. 이 임기가 끝나면 대한민국은 거덜이 납니다. 바로 7공화국으로 넘어가야 합니다. 선거관리위원회, 네, 개혁해야 합니다. 선거관리위원회는 기획팀과 경리팀만 정직원입니다. 그리고 그들도 연봉제로 해야 합니다. 언제든지 자르고 증원할 수 있어야 합니다. 연금은 국민연금으로 통합을 해야 합니다. 그리고 사상을 항상 관리해야 합니다. 공산주의자는 근무할 수가 없습니다. 그러면 남은 인원은 어떻게 충당을 하느냐? 그것은 각 정당에서 비율별로 추천을 받아서 필요할 때 쓰시면 됩니다. 비율별로. 비율별로 쓰시면 됩니다. 그리고 지금 전자 투개표기 그거 폐기하십시오. 그거 이제 세계에서 다 이 망신당한 투개표기 아닙니까? 결국은 지금 정황상 김대중, 노무현, 이 문재인 이 사람들이 전부 조작일 가능성이 높습니다. 조작일 가능성이. 그래서 그거 없애기 바랍니다. 손으로 하세요. 손으로. 그리고 선관위 철저하게 개혁을 해야 합니다. 철저하게. 투표권 없습니다. 노조 못 만듭니다. 다 왜냐? 국민의 권리를 침해하기 때문입니다. 연금제로 해야 되고요. 언제든지 증원하고 퇴사시킬 수 있어야 됩니다.
그 외에는 바로 각 정당에서 추천받아 쓰면 됩니다. 그렇게 해서 거듭나셔야 합니다. 거듭나셔야 해요. 네, 감사합니다.